10월 10일 야곱의 우물입니다. 오늘도 야곱의 우물을 통하여 여러분의 영적인 양식을 길어먹고 더 성숙하고 더 힘있고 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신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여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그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로 불의가 없음을 선포하리로다. 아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신 신실하신 주님, 연약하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더럽힘을 수없이 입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찾아와 씻기시고 세우시고 채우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늘 실망시키고 하나님을 눈물 흘리게 하는 이 종이 이 아침 간절한 소망을 주 앞에 아뢰오니 주님, 나도 추수 때의 여름 얼음 냉수 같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시원케 해드리는 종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해야 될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0장 1절로 20절입니다. 먼저 1절로 4절을 합독하며 묵상하겠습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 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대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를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아, 이게 또 웬일입니까? 옥에 갇혀 살고 답답하고 힘들고 또 그 거친 사람들과 사는데 정말 그 고역이 말로 다 할 수 없었을 텐데 이제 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까지 보디발이 다 요셉에게 맡기는 거예요.
근데 요셉은 또 말 한마디 없이 그들을 섬겼더라. 지금 창세기를 통해 끊임없이 저의 가슴을 두들기는 거는 그 불의함을 다 받아들이는 요셉의 마음. 5절 8절입니다. 옥에 갇힌 애굽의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그 어려운 일에 더 하나 가중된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그가 섬겼어요. 예, 강요된 은총이죠. 섬겼는데 그들을 통하여 새로운 돌파구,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작은 빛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각기 꿈을 꿨는데 그 꿈으로 인하여 그들이 해석을 할 수가 없어 근심에 쌓여있는 얼굴빛을 보고 요셉이 왜 그러느냐 물었더니 그들의 꿈을 해석하는 자가 없어 이렇게 근심 속에 있다. 그때 요셉의 고백이 뭐예요? 꿈의 해석은 하나님께 있도다. 내게 말해보세요. 문제 해결의 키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게 말해보세요. 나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 속의 모든 문제가 그 키가 하나님께 있음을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9절에서 15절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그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들렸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요 지금부터 사흘 안에 당신이 바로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하리니 당신이 그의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에도 옥에 갇힐 일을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술 맡은 자의 꿈을 해석해냈습니다. 다시 복직될 술 맡은 자에 대한 꿈임을 명백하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그가 고백합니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다. 이 옥에 갇힐 만한 일을 한 적이 없다. 혹시 생각나거든 나를 왕에게 말해달라. 나의 사정을 왕에게 말해달라. 끝입니다. 16절 20절입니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둥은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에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이다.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요 지금부터 사흘 안에 당신이 바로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다 하더니 제3일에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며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한 것과 같았으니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자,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내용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들로 사람의 앞 일들을 알려주십니다. 특히 영몽은 하나님이 자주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통로로서 영몽을 사용합니다. 문제는 죄인이라 하나님이 주신 영몽을 영몽으로 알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해석할 수 있는 지혜도 갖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한 요셉, 꿈의 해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인류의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 가정의 문제를 푸는 것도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영적인 순결함, 하나님의 섭리를 꿰뚫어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이거 다 같은 용어죠. 하나님의 계시를 꿰뚫어 보았습니다. 이걸 갖다 우리는 혜안, 눈이 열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눈이 열려야 다음 세대를 이끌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찾을 수 있는 영적인 원리, 왜 영적인 삶을, 경건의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꿈의 해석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세 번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멈추지 않는다. 성경 읽기, QT, 산기도, 금식기도 빠뜨리지 않게 하소서. 기도 제목입니다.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영적인 자세를 견고하게 하소서. 꿈을 통해서도 앞날의 일을 보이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하옵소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이 때로는 미래의 준비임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까지 실망치 않는 믿음 주소서. 다음 세대를 추수할 수 있는 추수꾼들을 이 교회에 보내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미래를 거머쥘 수 있는 경건의 훈련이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성경 읽기, QT, 산기도, 금식기도 멈추지 않게 하셔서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동행하는 삶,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삶, 하나님 장중에 붙들리는 삶 되게 해 주옵소서. 꿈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앞날을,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을 보인다는 것을 잊지 말고 항상 깨어 기도하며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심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이 미래를 준비하는 또 하나의 계획일 수 있으니 사람을 섬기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게 하옵소서. 잘 섬기고 받들어서 미래를 열어가는 초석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뢰하는 믿음 변치 않게 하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다음 세대를 추수할 수 있는 적절한 일꾼들을 보내주사 미래를 세워가게 하옵소서. 오 주님, 오늘도 준비일 예비일로서 주님께서 구별하신 날 온 성도들의 마음이 주 앞에 이르게 하옵시고 거룩한 시온을 향한 산제사를 드리신 예수 보혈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찬송가 결단의 찬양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435장 결단의 찬양입니다. 제가 참 무척 애창하는 찬양 중에 하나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진실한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할렐루야. 내일 성전에서 뵙겠습니다. 샬롬.